두둥 뚱뚜두둥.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초간단 스파게티 만들기로 짜잔! 재료를 먼저 소개해야 되지. 재료는 지금 넣어버렸는데 라면 사리 그거랑 불을 안 쓰고 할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라면 사리 하나랑 전기포트 예디마 안녕. 전기포트로 데운 물을 지금 미리 넣어놨었어요. 찻 걸렸어. 어헝. 부어뒀어요. 전기포트, 그리고 토마토 소스, 토마토 스파게티 소스, 그리고 따로 그릇이랑 망도 필요한데 망은 어차피 부엌에서 쫄쫄쫄쫄 아무튼간에 할 거고, 냄비보다는 큰 그릇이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젓가락 부어뒀어요. 아니, 아무튼 젓가락 이렇게 필요하면 됩니다. 지금 데펴둔 상태라서 거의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디 한번 면이 다 익었는지 확인을 어디 보자. 면이 거의 다 익은 것 같네요. 어허, 갑자기 꺼져가지고 놀랐네. 와, 튕겼어요 갑자기. 갑자기 튕겨가지고 놀랐는데 이렇게 면이 다 식었습니다. 일단은 이거 물 좀 버리고 여기에다가 토마토 소스도 데펴야 되긴 한데 아무튼 이거 물 버리고 올게요. 좀만 대화하고 있으세요. 수숭. 근데 면이 쑥쑥쑥. 오늘 진짜 배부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 소스가 차고 여기에 따뜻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소스를 안 데펴도 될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데펴야 되는데 하면서 생각은 했는데 그렇게 안 데펴도 될 것 같아요. 수저가 있긴 한데 귀찮기 때문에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부숴가면서 섞어주면서 대충대충 적당히 소스 해줍니다. 어제 아빠가 해주셔가지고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혼자 있으면은 먹어야지 하면서 밥 먹을 것도 없으니까 먹어야지. 음메, 토마토가 맛있다. 소스 조금만 더 부어줄게요. 엄마야. 오. Good, good. Good, good. 딱 적당하게 싹. 약간 스파게티 라면 있잖아요. 그거 해먹는 느낌이에요. 자, 완성됐습니다. 아주 쉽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시식이지, 역시 음식은. 맛있게. 젓가락에 좀 묻어가지고 먹기 힘드네요. 냠냠냠냠. 맛있어요. 정말 스파게티 같아요. 진짜 맛있다. 와, 색깔 봐. 맛있어요. 약간 원래 ASMR 해도 될 것 같아요.
따봉 따봉. 근데 진짜로 정말 초간단이에요. 그냥 라면 사리 하나에다가 전기포트, 여기 전기포트 있는데 전기포트를 끓여서 이런 큰 그릇에다가 라면 사리 넣고 물 부어서 이렇게 뚜껑 닫고 좀 기다리고 물 빼주고 막 이거 토마토 소스 넣어주면은 진짜 맛있어요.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크림 스파게티 소스도 괜찮아요. 토마토 소스가 너무 싫으신 분들은 치즈 토마토 소스라고 약간 이 그림에 여기에 약간 치즈 그림 그려져 있고 색이 조금 주황주황한 애가 있거든요. 걔도 추천해요. 진짜 맛있어요. 깔끔하게.
네, 이렇게 먹어줬습니다. 그럼 이만 빠이빠이. 오늘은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빠이빠이.